광주와 중국이 하나가 되는 이색 공연이 중국 현지에서 열렸습니다. 지난달 중국 후난성에서는 중국 혁명음악의 대부인 정율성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정율성 합창제가 진행됐습니다. 광주를 대표해 광주 송원초등학교가 현지 공연에 참여했습니다. 단순한 공연 이상이었습니다. 서로의 음악을 이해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광주 MBC가 창사 오십 주년을 맞아 호남대 공자아카데미와 함께 마련한 중국 현지 정율성 합창제. 정율성의 음악을 통해 양국의 우의를 다지고 정율성 문화 실크로드의 중요성을 일깨웠던 감동의 현장을 소개합니다. 정율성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하는 제일 회 정율성 동요 합창대회. 십삼억 중국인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음악가인 정율성의 예술혼을 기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아홉 개 초중학교 합창단이 참가해 정율성 선생이 만든 동요를 부르며 열띤 경연을 벌였습니다. 대상의 영예를 안은 건 광주 송원초교 합창단. 중국 교육부의 초청으로 중국 도시들을 순회 공연하며 한중교류의 전도사로 활동할 수 있는 특전을 거머쥐었습니다.
이른 새벽 인천공항. 여행용 가방을 든 학생들이 들뜬 표정을 감추지 못합니다. 목적지는 이웃나라 중국. 현지 학생들과 함께하는 합동 공연을 위해 바다를 건너는 겁니다. 비행기 탑승을 앞두고 설레는 표정이 역력한 학생들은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계속 계속 자면서 여기 왔는데 피곤하지도 않고 그냥 즐거 공연하는 거하고 중국 가는 거하고 비행기 타는 거 다 재밌어서 그냥 좋아요.
어, 가서 공연도 하게 되고 중국 친구들도 많이 만나게 될 거니까 그것도 설레고.
드디어 비행기는 이륙하고 두 시간 삼십 분의 비행 끝에 도착한 곳은 중국 후난성 장사시. 새벽부터 시작된 여정이지만 아이들은 지치기보다는 의욕과 설렘이 앞서기만 합니다.
연습한 대로 실력 잘 보여주면 좋, 좋을 것 같고 너무 기대되고 어, 긴장돼요.
인구 칠백만 명의 중국 후난성 장사시는 삼천 년의 유구한 역사와 문화를 간직한 도시입니다. 오랜 역사가 말해주듯이 성리학의 고장, 혁명의 성지, 한류의 메카로 중국 내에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곳입니다. 항일 독립정신이 깃든 대한민국 임시정부 청사가 장사에 있고 중국 최대 규모의 마오쩌둥 대형 동상이 위치한 귤섬도 장사에 있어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중국 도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어느덧 땅거미가 내려앉은 장사 시내. 호텔의 여장을 풀자마자 식당으로 향합니다. 밀려드는 시장기와 함께 어린 학생들은 음식에 대한 호기심을 감추지 않습니다.
용과, 아, 용과. 용과하고 옥수수.
맛있게 먹는 것도 잠시. 중국의 고위 간부로 환영 만찬을 베풀던 후난성 부당서기가 즉석 공연을 요청합니다.
想喝什么？我没有 跟。希望我们的小朋友满足我这个要求，给我来一包眼福、耳福。
멋진 하모니를 선사한 학생들을 향해 부당서기가 엄지손가락을 치켜들며 최고의 만족감을 표시합니다.
我的感想，刚才已经表示出来了。我竖了两个大拇指，这就是我发自内心的体会。
감동 어린 선율이 울려 퍼진 환영 만찬에서 돌아와서도 연습은 계속됩니다.
둥둥 할 때 그거 소리 좀 더 이렇게 밑으로 소리 더 깔아야 되는 거 아니야?
호텔에서 늦은 밤까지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는 강행군 속에서 부담감과 설렘이 교차합니다.
중국 학생들은 기예랑 막 그런 거 많이 잘하니까 부담이 조금 돼요.
설레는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그냥 이런 무대 서보, 서보기도 싶었고.
잠깐 눈을 붙인 아이들이 이른 아침부터 호텔 로비에 모였습니다. 공연 의상을 갖춰 입고 화음은 물론 안무와 율동까지 맞춰보면서 다시 한번 맹연습에 돌입합니다. 공연장으로 가는 차 안에서도 연습을 계속하는 등 아이들의 열정은 식을 줄 모릅니다. 최고의 무대를 보여주기 위한 노력은 진지하기만 합니다.
무대에 서는 사람들은 박수로 <laughs> 그 보답을 받는 거잖아요. 저희가 여태까지 연습했던 이 모습들을 어, 모든 사람들이 즐겁게 봐주고 저희 노력의 그 화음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박수를 쳐줬으면 하는 생각이 가장 큽니다.
정율성 탄생 백 주년 기념 공연을 위한 무대가 마련된 중국의 한 중학교. 의미가 남다른 만큼 공연은 마오쩌둥 전 주석과 주룽지 전 총리 등을 배출한 백여 년 전통의 명문학교인 후난성 장사제일중학교에서 펼쳐졌습니다. 수많은 학생들이 나와서 광주에서 온 손님을 맞이합니다. 공연장인 강당에 들어서자 분위기에 압도당한 듯 긴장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종 리허설에 들어가자 다시 생기 발랄해집니다.
비었던 객석이 가득 차고 환영 인사가 이어집니다.
全体师生，并以个人名义向各位贵宾致以最诚挚的问候和最热烈的欢迎。
이윽고 시작된 공연. 중국 공연단 네 개 팀과 송원초교 합창단이 어우러져 신명나는 무대가 연출됩니다. 송원초교 합창단은 정율성 선생의 고향 후예답게 좌중을 압도하며 그동안에 갈고 닦은 기량을 뽐냅니다. 중국 학생들도 만만치 않은 실력을 과시합니다. 다시 이어지는 악기 연주. 현을 타고 울려 퍼지는 멜로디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我觉得那个他们韩国人的那个合唱嘛，就觉得很很震撼吧。
因为我之前在外面排练嘛，因为我自己有节目，所以我这前面都没有看。然后我觉得你们那个合唱，就是很多小朋友，然后有那个弹琴的跟合唱那个。
예정된 한 시간 삼십 분의 공연 시간이 훌쩍 지나고 어느덧 마지막 무대.
感觉非常棒，特别是到最后结尾的时候，韩国的小朋友上来一起的感觉特别棒。
혼자 할 때는 그 공연할 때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친구들이랑 같이 해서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춤을 추는 게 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정율성의 후예들과 정율성을 추앙하는 중국 학생들이 다 함께 아리랑을 합창하며 감동의 무대로 마무리합니다.
그분이 우리 지역에서 탄생하셔서 이런 분들, 이러한 부분들을 이렇게 해 나가셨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 역시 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과 한국을 이렇게 잇는 그러한 구심점에 있어서 그 정율성 음악가는 큰 역할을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율성 선생은 십삼억 중국인들이 추앙하는 중국 혁명음악의 대부입니다. 천구백십사 년 광주에서 태어나 열아홉 살 때 중국 상하이로 건너간 정율성은 항일 독립운동을 하면서 국가의 자존과 민족의 얼을 찾는 데 힘썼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일제가 중일전쟁을 일으키자 정율성 선생은 중국 공산당군 근거지인 연안으로 가서 뜨거운 혁명의 열기를 음악적 선율로 담아냈습니다. 마오쩌둥을 비롯한 중국 지도자들이 감탄했다는 연안송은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북경 아시안게임 개막식, 이천 년 육일오 공동선언 당시 김대중 대통령과 김정일 위원장의 첫 만남, 그리고 이천십삼 년 유월 박근혜 대통령 방중 시 시진핑 주석과의 사열식. 역사적인 순간에 연주된 모든 노래는 중국 삼 대 혁명음악가로 칭송받고 있는 정율성 선생의 곡입니다.
지난해 칠월 방한한 시진핑 주석이 서울대 특강에서 정율성을 언급할 정도로 중국에선 유명한 인물입니다. 이천오 년에 순지아정 중국 문화부 장관이 광주를 찾아 정율성 생가를 들르기도 했습니다.
著名的音乐家郑律成先生的故居，感到非常的高兴。我觉得郑律成和他的艺术，在今天可以把中韩两国人民更好的连接在一起，来共同发展我们两个国。
정율성 선생은 음악과 관련한 정규 교육을 거의 받지 않고 어깨너머로 배우거나 순전히 독학으로 음악을 익혔습니다. 그럼에도 중국인들의 마음을 울리는 위대한 음악을 일궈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정서적 공감대 속에서 이어진 이튿날 공연. 본 공연에 앞서 중국의 유명 관광지인 후난성 악양루 앞에서 노래 솜씨를 가다듬어 봅니다. 전날 공연에 아쉬움이 남았던 만큼 오늘 공연에 거는 기대가 남다릅니다.
좀 잘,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뭐가?
좀 동작도 좀 잘 안 받고 좀 음정도 좀 잘 안 맞아서.
오늘은 어제보다 더 멋진 공연을 하고 싶어요.
후난 민족대학 부속초등학교 학생들과 함께하는 합동공연.
郑律成先生是中韩历史渊源的见证。郑律成合唱团巡演到岳阳，既是中韩两国在文化教育领域的交流与合作，更是中韩两国人民弘扬历史、传承友谊的具体行动。
한국의 아리랑과 중국 제이국가인 모리화가 강당에 울려 퍼지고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집니다. 이어지는 중국 측의 무대. 전통악기인 고쟁 연주와 중국 소수민족의 춤이 관객의 눈을 사로잡습니다.
노래로 하나가 된 양국 학생들에게 국가적, 이념적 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음정과 가락을 통해 서로에 대한 이해와 교감이 오갈 뿐입니다.
啊，我看了以后，我觉得这次的交流非常好，因为是我们中国小学生了解我们韩国的小朋友的一种最直接的方式，通过歌声，通过钢琴，让大家在艺术上有所相通，我觉得是非常好的。
어, 처음에는 전부 다 이렇게 문화적인 차이가 있다가도 공연이나 예술적인 몸으로 표현하는 그런 예술적인 부분적인 것들은 전부 다 친밀감이 급속도로 가까워지기 때문에 같이 어, 공유할 수 있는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무대에서는 정율성 선생의 대표적인 동요 우리는 행복해요를 다 함께 열창합니다. 음악을 통한 순수한 교감과 아름다운 평화 속에서 자연스레 공감대가 형성됩니다.
다른 곡들보다 멜로디가 좀 더 쉬웠고 어린이들이 접하기 쉬운 가사였습니다. 그래서 어, 멜로디도 쉽고 저희들도 부르기 좋고 그리고 대중들도 듣기에 편안한 곡으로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정율성이라는 이름 자체만으로도 중국에서는 말하지 않아도 서로 소통할 수 있고 말하지 않아도 차이나 프렌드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소재들을 저희가 갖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교감과 소통은 실질적인 협력을 위한 협약 체결로 이어졌습니다. 태극기와 중국 오성홍기를 앞에 두고 진행된 협약서 서명. 한중 양국의 미래 발전을 위해 어린 학생들을 소통과 우정의 아이콘으로 만들기 위한 겁니다. 수용성이 높은 어린 학생들이 한중 우호 증진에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판단에서입니다.
자라나는 아이들이 이웃나라 아이들과 친구라는 생각을 가지고 미래를 열어가면 얼마나 좋을까. 이 아이들은 너무나 행복한 아이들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제가 아이들이 그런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되는 일이 있다 한다면은 어, 앞장서서 이 일을, 그런 자리를 마련해 줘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는 어떨까요?
중국 장사 제일중학교의 한 교실. 한중 양국의 학생들이 호흡을 맞춰 공동 음악 수업이 한창입니다. 장단 맞추기를 여러 차례. 한중 양국의 하모니가 울려 퍼집니다. 말은 통하지 않지만 음악을 통해서 쉽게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합니다. 그렇게 같이 하고 나면 조금 더 좀 친해진다는 생각은 좀 들진 않아? 어때?
어, 수업을 같이 해서 더 친해진 거는 같아요.
加强了两个孩子之间的了解和友谊，使他们在很小的时候就能够建立起友谊。
공동 수업은 체육 시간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음악에 맞춰 한데 뒤섞여 온몸을 같이 흔들기도 하고 마치 소리무술과 같은 중국식 체조도 따라해봅니다. 몸과 몸으로 대화하며 서로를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 중국에 대한 편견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고 그 중국 사람들과도 친해지고 싶은.
중국 오기 전에는 좀 편견 가지기도 했었는데, 아, 나랑 문화가 다르니까. 근데 막상 이렇게 막 수업도 같이 해보고 그러니까 어, 같은 학생처럼 어, 네, 그 착, 성격도 착하고 차, 친해지고 싶었어요.
중국에 오기 전 아이들 눈에 비친 중국은 단지 땅이 넓은 나라, 인구가 많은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정율성 합창제를 통해 중국 땅을 밟은 순간 아이들은 변하기 시작했고 어느덧 가슴 한켠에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다는 동질감을 키워오고 있었습니다. China friendly가 어린 학생들 사이에서 싹트고 있는 겁니다. 십삼억 중국인이 추앙하는 정율성 선생이 광주 중국 교류 활성화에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문화전도사 역할을 하고 있는 양국의 어린 학생들. 광주 엠비씨와 함께 정율성 합창제를 개최한 호남대 공자아카데미는 한 발 더 나아가 합창제를 정례화해서 중국 전역으로 확대하는 정율성 문화 실크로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공자학원이 여러 가지 문화활동을 벌이고 있는데 그중에 어, 초등학교 간의 교류를 통해서 우리 공자학원이 중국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데 중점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화적 공감대가 형성되면 서로에 대한 이해 역시 높아집니다. 이념과 사상을 뛰어넘어 정율성 문화 실크로드가 구축되는 날 광주와 중국 간의 교류 협력에는 한층 더 가속도가 붙을 것입니다.
공부하는 우리 즐거워라. 아침마다 우리 책가방 메고 기쁨에 넘쳐 학교 가네. 선생님의 말씀을 따라서.